세월은 빠르게 지나가고 주님이 오실 날이 약속하신 대로 훨씬 더 가까운 것이 확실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남은 생애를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시간은 의미 없이 흘러가지만 주님 앞에서 우리들의 시간은 결코 이전과 다르지 않습니다. 3, 4, 5 모여 유튜브나 줌을 통해 함께 말씀을 듣고 한마음으로 서로를 위해 전도하는 영혼을 위해 더 간절히 기도하고 거리두기의 제한에도 가능한 인원수에 맞추어 자주 모이기를 힘쓰고 온라인 부서별 집회, 전도 선물 제작, 전도 심방으로 오프라인 참석이 어려운 분들께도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전 세계가 움츠러든 코로나 시대, 주의 청년들은 더욱 뜨거운 말씀으로, 기도로, 교제로, 전도로 살아갑니다.
이 재난이 언제 끝날지 속히 끝나기를 우리는 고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찬양 봉사하면서 힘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줌에서 혼자 찬양 인도하는 부분이 좀 힘들었습니다. 형제 자매들과 함께 했었던 그 뜨거웠었던 찬양이 제일 좀 하고 싶습니다.
성당 같은 데 가서 성도분들이랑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막 웃고 교제했던 게 가장 많이 생각나고 그리운 것 같아요.
교회당에 가서 부서 성도님들과 함께 마음껏 교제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부서 수련회도 가보고 싶습니다.
마음의 영혼의 고향인 그 수양관에 가서 수양회를 3박 4일을 온전하게 치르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크고요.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 왜 이때 하필이면 코로나19입니까? 우리가 지금 부분적으로 알잖아요. 자유롭게 모이기도 어렵고 전도하기도 어려운데 왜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까? 주님 소원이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게 소원인데 왜 주님이 이런 걸 허락하셨습니까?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주님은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행하시고 선하시기 때문에 선만 행하시고, 그리고 인간의 모든 반대에 이기고 하나님은 항상 승리하고 이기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모르지만은 이유를 믿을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이대로 끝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은 중에 어떤 사람은 힘차게 나가는 사람도 있고 또 주님의 힘으로 또 달려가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은 뒤로 후퇴하게 하지는 않고 걸어가게 하신다.
세상이 멈춰버린 지금 우리의 경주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 그것은 구원의 역사의 단편입니다.